자, 여섯 번째 항목인데요. 각 구획별 발코니를 설치할 경우에 외기에 개방된 노대 형태로 설치하여야 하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2021년 11월 2일 국토교통부 장관이 생활숙박시설 건축 기준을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 뉴스에도 생활숙박시설 건축 기준에 관련된 제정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달했는데요. 11월 2일 날 고시가 발표됐고 바로 시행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뉴스에는 생활숙박시설의 건축 기준이 어떻게 제정됐는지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건축 뉴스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고시가 되겠는데요. 생활숙박시설 건축 기준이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하나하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기준 2조를 보시면요. 건축 관련 법령과 생활숙박시설 건축 기준이 상이하거나 의미가 다른 경우에는 건축 관련 법령을 우선하여 적용한다. 이 내용은 건축 관련 법령, 그러니까 건축법이나 건축법 시행령, 또 시행규칙이 있겠죠. 이 시행규칙과 이번에 제정한 생활숙박시설의 건축 기준이 서로가 상이하거나 의미가 다른 경우에는 어디를 우선으로 보느냐? 바로 건축 관련 법령을 우선해서 적용해라. 이 내용이 생활숙박시설 건축기준 제2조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3조부터 그 건축기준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조를 보시면은 생활숙박시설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한 구조로 설계를 해야 된다. 자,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 공중위생관리법 시행규칙 별표 1에서 규정하고 있는 생활숙박업 설비 기준에 적합해야 된다. 자, 그러니까 이 내용은 뭐냐면 건축법이 아니라 공중위생관리법에서 말하고 있는 생활숙박업 설비 기준에 적합해야 되고 이 기준을 맞춰서 설계를 하고 시공을 해야 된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공중위생관리법에 따른 생활숙박업 설비 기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이 공중위생관리법의 시행규칙 별표 1에 공중위생영업의 종류별 시설 및 설비 기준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가 건축 실무를 할 때에 건축법만 보는 게 아니고 건축법과 관련된 또 제반 법령을 봐야 되는데요. 이렇게 생활숙박시설 같은 경우에 이 공중위생법에서 말하고 있는 또 설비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 기준을 보고 설계에 또 반영을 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일반 기준이 있고 개별 기준이 있는데요. 자, 개별 기준의 숙박업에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하나씩 좀 살펴보겠는데요. 그 기준을 보시면은 생활숙박업은 취사시설과 환기를 위한 시설이나 창문을 설치해야 된다. 그러니까 취사시설을 설치할 수 있고요. 또 환기를 위해서 창문을 설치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 실내에 취사시설을 설치할 때에는 고정형 취사시설을 객실별로 설치하거나 공동 취사 공간에 설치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동식 취사시설이 아니고 우리가 아파트라든가 공동주택에서 사용하고 있는 고정형 취사시설, 그러니까 고정형 가스레인지라든지 또 싱크대 같은 경우를 설치를 해서 고정형으로 설치하든지 아니면 공동 취사 공간에 이 취사시설을 설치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공중위생법에서 나오고 있는 설비 기준의 첫 번째 항목이고요. 자, 두 번째 항목을 보시면은 생활숙박업은 객실별로 욕실 또는 샤워실을 설치해야 된다. 이 내용은 기본적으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설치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만 관광진흥법 시행령 2조에 따라서 호스텔업은 욕실 또는 샤워실을 공용으로 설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생활숙박업은 각 객실별로 설치를 하지만 이 호스텔업은, 즉 관광진흥법 시행령에 따른 호스텔업은 욕실이나 샤워실을 공용으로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객실에 설치 안 해도 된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은 건물의 일부를 대상으로 하는 숙박업은 객실수가 30개 이상이거나 영업장의 면적이 해당 건물 연면적의 3분의 1 이상이어야 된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다만 지역적 여건 등을 고려해서 각 지자체별로 객실수 및 면적 기준을 완화해서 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은 또 지자체 조례에서 어떻게 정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공중위생관리법에서 말하고 있는 생활숙박업 시설의 설비 기준이니까 건축 설계를 할 때에 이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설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내용은 생활숙박시설 건축 기준에 관련된 두 번째 항목인데요. 프런트 데스크와 로비에는 공용 화장실을 포함을 한다. 그래서 로비를 설치를 해라. 전 영상에 여러분에게 소개한 입법 예고된 내용을 보면은 진출입이 보이는 곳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내용은 다 빠지고 프런트 데스크와 로비를 설치해라. 그러니까 건물 상층부에 프런트 데스크와 로비를 설치를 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숙박시설을 보면은 건축물 제일 꼭대기에 이 스카이 라운지에 프런트 데스크나 로비를 설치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 입법 예고 때는 1층에 설치하는 기준으로 나와 있습니다만 이번에 다 빠진 내용이 뭐냐면 그냥 프런트 데스크와 로비를 설치를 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항목을 보시면은 린넨실입니다. 린넨실을 30객실당 1개소 이상을 설치해라. 그러니까 앞서 설명한 공중위생관리법의 설비 기준에도 30객실이라고 나와 있습니다만은 여기에서도 린넨실, 즉 침구나 시트, 수건 등 천 종류를 수납하는 방이 린넨실인데요. 린넨실은 최소 30객실당 1개소 이상을 설치를 해라. 이게 바로 건축 기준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항목을 보시면은 이번에 추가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관광객을 위한 식음료 시설, 레스토랑 등을 설치를 할 것. 지난 입법 예고에는 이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만은 이번에 건축 기준에 추가된 내용이 바로 식음료 시설, 레스토랑 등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커피숍이라든가 이런 내용들도 포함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식음료 시설을 설치를 할 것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생활형 숙박시설에는 식음료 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구체적으로 면적이라든가 몇 개소라든지 또 식음의 종류라든지 이런 내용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식음료 시설을 설치하라고 이번에 추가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내용을 보시면은 객실의 출입 제어, 보안 등을 확인할 수 있는 객실 관리 제어 시스템을 도입하여 설계 도서에 포함할 것. 자, 이 내용은 우리가 설비 내용에 포함을 시켜서 설계 도서에 반영을 해서 설계를 하고 공사를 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항목인데요. 각 구획별 발코니를 설치할 경우에 외기에 개방된 노대 형태로 설치하여야 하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내형 발코니가 아니라 개방된 노대 형태. 우리가 건축법에서 말하는 노대는 건축물 외벽에 부가적으로 이렇게 설치하는 부분이 바로 노대가 되겠습니다. 기존에는 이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 건축물 내부에 이렇게 발코니라든가 이 내용을 설치를 해서 나중에 실내처럼 사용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나오는 건축 기준에는 이 각 구획별 발코니를 설치할 경우에 개방된 노대 형태, 그러니까 개방된 형태로 해야 된다. 그리고 노대 형태로 나와 있기 때문에 건축물 외벽에 부가적으로 설치해야 되는 것이 노대니까 이 기준에 적합하게 설치를 하라고 이번에 들어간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발코니 설치를 할 경우에는 건축물 피난 방화 기준에 맞춰서 추락 방지를 위한 안전시설을 설치할 것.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노대를 설치할 경우에 이 안전 높이, 안전 난간이라든가 이 내용이 되겠는데요. 최소 1.2m 이상이 되는 안전 난간을 설치를 해서 추락 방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내용이 여섯 번째 항목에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생활숙박시설에서 논란이 많았었던 발코니에 관련된 기준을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생활숙박시설에 관련된 건축 기준을 6가지 항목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 내용은 부칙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부칙은 시행이라든가 시행기준이라든가 어떻게 적용할지 이 내용을 좀 살펴보는데요. 자, 첫 번째는 이 고시는 발령한 날부터 시행한다. 그러니까 2021년 11월 2일 날 발령을 했기 때문에 바로 시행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경과조치를 보시면 이 고시는 시행 이후죠. 그러니까 11월 2일부터 다음 각 호에 신청이나 신고를 하는 건축물부터 적용을 하기 때문에 11월 2일 이전, 그러니까 11월 1일까지죠. 11월 1일까지 이미 접수된 내용은 해당이 안 되고 11월 2일 이후에 신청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건축허가, 그러니까 건축허가 접수분이죠. 건축허가 접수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변경허가라든가 변경신고를 포함하기 때문에 한번 허가를 접수를 했는데 변경 허가를 접수하는 경우에는 이 기준에 맞춰서 설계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심의 내용입니다. 심의 내용 같은 경우도 심의를 신청하는 경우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위원회에 심의를 신청하는 그 날짜가 11월 2일 이후에 신청을 한다면은 이 기준에 맞춰서 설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건축신고입니다. 건축신고도 11월 2일 이후에 신청하는 분은 다 해당이 됩니다. 여기도 변경허가, 변경신고도 다 포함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용도변경허가의 신청입니다. 용도변경허가의 신청, 또 신고, 그리고 건축물 대장 기재 내용의 변경 신청을 할 경우에도 이번에 11월 2일 이후에 신청하는 분은 모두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요. 이번에 발표한 건축 기준에 관련된 내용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1년 11월 2일부터 시행하는 생활숙박시설 건축 기준이 새롭게 제정됐기 때문에 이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 이번에 허가를 들어가는 분들은 이 기준에 맞춰서 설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건축 뉴스를 마치고 다음 뉴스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